안녕하세요, 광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마이크로 브랜드, 바로 만의 맨해튼 삼십칠이라는 럭셔리 스포츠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이미 국내에서는 많은 시계 유튜버들이 꽤 많이 소개를 했던 모델입니다. 저도 사실 이 모델이 좀 궁금했거든요. 마침 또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이 만 브랜드, 스웨덴 마이크로 브랜드로 저는 굉장히 좋게 보는 편입니다. 사실 예전부터 꽤 오랫동안 보았는데 시작부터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그런 게 많이 보였고, 물론 이 자리까지 오기 전까지 배송 문제나 불량품 같은 그런 이슈가 좀 있긴 있었죠. 그래도 저는 이 작은 브랜드가 성장하는 과정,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본다면 그렇게 나쁘게 보는 편은 아닙니다. 이 브랜드보다 못하는 브랜드가 정말 많거든요. 마이크로 브랜드 중에서 지금은 자리를 어느 정도 잡지를 않았나. 그리고 마이크로 브랜드 특성상 그냥 한번 만들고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계속 디자인에 변화를 주거나 아니면 스펙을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나름 새로운 도전들을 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꽤 많이 보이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게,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이 만 브랜드가 꽤 좋은 반응을 얻고 있죠. 이번에 만이 한국에 정식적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전용 마켓 담당자가 직접 관리를 하기 때문에 고객 응대나 다른 불편한 사항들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처리가 될 것 같고, 아니면 저 같은 시계 마니아들한테 시계 리뷰나 아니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맡겨주신 것도 그렇고요. 현재 시계를 구입하려면 공식 홈페이지나 아니면 지금 현재 오픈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예약으로만 구매가 된다고 합니다. 예약 구매 시에는 오만 팔천 원 상당의 트로픽 러버 스트랩을 재고 소진 시까지 무료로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다만 제가 오늘 리뷰하려는 이 맨해튼 삼십칠 같은 경우는 호환되는 스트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 더 빠른 디에이치엘 익스프레스 배송으로 해준다고 하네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네이버 쇼핑 남성 카테고리에 있는 미스터 기획전을 오월 이십팔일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총 일곱 개 모델에 네이버 삼 퍼센트 할인 쿠폰을 지원하는 프로모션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모델 가격이 구십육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삼 퍼센트 할인을 받으면 구십삼만 육천오십 원. 만약에 리뷰를 보시고 구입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지금 구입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만에서 이 소식과 함께 저한테 마음에 드는 시계를 한번 골라봐라 그러길래 저는 뭐 망설임 없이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맨해튼 삼십칠을 골랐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알겠지만 제가 스포츠 시계나 다이버, 파일럿 같은 남성다운 시계를 정말 좋아해서 이 모델을 고른 것도 있고, 최근에 제가 럭셔리 스포츠 시계 디자인 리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달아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현재 이 모델은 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스포츠 시계에 영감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면 파텍 필립의 노틸러스에서 위아래로 조금 늘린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조금 더 빨리 나왔던 천구백칠십육 년 바쉐론 콘스탄틴 크로노미터 로열 모델, 이 모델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시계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타이트하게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경계가 조금 많이 허물어진 것 같아요. 워낙 시간도 좀 지나기도 했고, 그리고 요즘에는 그놈이 그놈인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여기서 얼마나 잘 다듬었느냐, 얼마나 자기 브랜드의 개성을 잘 넣었는가, 이런 걸 좀 많이 보거든요. 지금은 이 맨해튼 삼십칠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완벽하게 재현을 했다고 느낄 정도로 전체적인 비율이나 octagon bezel, lug 쪽으로 내려가는 이 라인, 저는 처음에 보고 마이크로 브랜드 느낌이 안 들 정도로 표현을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그리고 럭셔리 스포츠 시계에서 중요한 integrated bracelet의 롤링, 이런 것까지 완벽하게 재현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여기에 바쉐론 콘스탄틴 로고를 살짝 갖다 대어 보면 정말 위화감이 없죠. 그 정도로 정말 잘 재현을 했다. 자, 현재 이 모델의 다이얼 컬러는 총 네 가지입니다. Midnight Blue, Charcoal Black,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Anthracite Black, 그리고 제가 오늘 고른 아이스 그레이, 마지막으로 Salmon. Date도 non-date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참고로 non-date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non-date로 선택을 했는데, 먼저 이 다이얼 컬러를 선택한 이유, Midnight Blue나 Charcoal Black 이 두 컬러는 너무 많이 보여서 선택을 안 했고, Salmon은 제가 저번에 마이크로 브랜드 운영자인 아롱이 형님이라고 가지고 계셔가지고 실제로 본 적이 있거든요. 솔직히 그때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선택을 안 했습니다. 뭐 물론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건 이 아이스 그레이. 아마 사람들이 제일 많이 실제로 보지 못한 다이얼 컬러가 아닐까. 그리고 저는 사진으로 봐도 이 모델이 가장 예쁠 것 같았고, 특히 제 컬렉션에서는 안 겹칩니다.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다이얼 컬러를 골랐는데, 제가 이 모델을 받고 딱 든 생각, 아 역시 나의 생각은 틀리지 않았구나. 시계를 좋아하는 분들을 만나고 이 모델을 보여드렸는데 정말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정도로 실제로 보면 정말 예뻐요. 근데 단순히 이 컬러가 예쁘다고 해서 예뻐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전체적인 시계 디자인하고 정말 잘 어우러지기도 하고, 특히 다이얼 패턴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패턴이 아닙니다. 보통 무브먼트 브릿지나 로터에 많이 하는 Coated Geneva finish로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꽤 괜찮아요. 자세히 보면 아주 얇고 결이 고운 줄무늬 리빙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조명이나 빛을 받으면 다이얼 패턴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또 컬러 특성상 반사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눈도 부시고 특정 각도에서 보면 버티컬 라인을 좀 더 강조하는 느낌. 그리고 이 아이스 그레이는 두 가지의 컬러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는데 실버와 화이트 이 두 가지 느낌이 공존합니다. 그래서 좀 더 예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착용하기에 좀 더 시원시원한 느낌, 또 글라스의 양면 무반사 코팅이 아주 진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반사 없이 이 다이얼 느낌을 그대로 즐길 수가 있다는 점. 물론 appliqué index나 hands가 polished로 finish가 되어 있어 가지고 가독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나름 반짝반짝거려서 고급스러움을 좀 주는 느낌도 있는데, 저는 워낙 고급스러운 시계를 많이 봤잖아요. 그런 거에 비하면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건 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주면 정말 더 완성도 있는 그런 시계가 되지 않을까 하고, 또 럭셔리 스포츠 시계 컨셉인 만큼 야광도 있어야 되겠죠. 엑스 원 grade의 씨원 슈퍼 루미노바 야광 도료를 꽤 많이 사용한 느낌이 드는데, 다만 야광이 그린 컬러로 지속력이나 순간 밝기는 안 좋습니다. 씨원 야광 도료 특성상. 그래도 원래 야광 도료 컬러가 화이트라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이얼 컬러하고 이질감 없이 정말 잘 어울린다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걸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전체적으로 어우러지는가. 그 다음으로 이 모델에서 가장 매력 포인트, 바로 케이스 크기가 삼십칠 밀리미터라는 점입니다. 제가 피알엑스나 다른 스포츠 시계 리뷰를 해보면서 많이 느낀 건데, 중간 사이즈를 잘 만들지가 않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뭐 보시는 분들도 중간 사이즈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살짝 작은 느낌이 이 디자인의 레트로한 느낌을 극대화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주고, 두께는 생각보다 얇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lug to lug는 사십칠 밀리미터, 이거는 고정된 첫 번째 링크까지 감안을 한다면 상당히 짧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손목 둘레 십팔 센티미터에 착용을 한번 해보면 제 손목 안에서는 완벽하게 놀고, 또 레트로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integrated bracelet의 사이즈를 이십이 밀리미터에서 십육 밀리미터로 상당히 좁아지는 tapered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전체적인 디자인 밸런스는 굉장히 좋다. 그리고 케이스에 비해서 조금 가볍다는 그런 점이 있는데, daily 시계로 착용하기에는 확실히 착용감에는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만 방수가 오십 미터로 좀 어정쩡해요. 적어도 백 미터 식기압은 되어야 조금 더 편하게 착용을 할 텐데 말이죠. 그리고 제가 이 모델을 받고 가장 놀랬던 점, polishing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가격 못지않게 케이스부터 bracelet까지 어디 하나 어설프게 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특히 엣지 부분들이 정말 하나하나 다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도 조립 상태가 어 이거 좀 그런데? 그렇게 말할 부분도 정말 없고, 이 사파이어 크리스털 글라스도 케이스 형태에 정말 잘 만들어져 있고, pull push 방식으로 된 octagon crown도 보시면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또 bracelet을 제가 조절하면서 느낀 건데, 이 링크가 빠지잖아요. 링크를 접으면 정확하게 유격 없이 접힙니다. 또 저렴한 핀 방식이 아니라 스크루 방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기본 이상은 한다. Butterfly clasp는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편이고, 중앙의 M 로고도 이 가격대에 맞지 않게 생각보다 정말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엄청 잘 만들었다는 느낌보다는 아, 신경을 썼구나 이런 디테일까지. 다만 닫을 때 순서를 잘 지키면서 닫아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고, 미세 조정이 가능한 익스텐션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감안을 하고 bracelet 조절을 잘 해야 할 듯 하네요. 확실히 링크마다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솔직히 제가 가지고 있는 티소 피알엑스 모델보다는 좀 더 상위인 느낌, 훨씬 더 좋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아마 영상으로도 느껴질 거예요. 현재 이 모델에 들어간 무브먼트는 Ronda caliber 알 일오공이 들어가 있는데, 이 무브먼트는 이천십육 년 바젤 월드에서 첫 발표를 했고, 론다가 생각보다 꽤 오래된 스위스 무브먼트 전문 제조 회사입니다. 기존에 쿼츠 무브먼트를 주력으로 만들다가 에타 파동 이후로 무브먼트 시장을 노리기 위해서 만든 무브먼트인데, 기존 에타 caliber 이팔이사이하고 설계는 조금 달라요. 근데 바로 대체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메이저는 아니지만 마이크로 브랜드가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고 있는 무브먼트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무브먼트의 평가를 한번 찾아보니까 대체적으로 평은 좋은 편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스펙으로는 Nivaflex mainspring, Incabloc anti-shock 시스템, 볼 베어링을 이용한 양방향 winding, Glucydur 밸런스 휠의 밸런스 스프링은 독일의 칼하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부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기서 단점, 제가 고른 모델이 non-date인데 고스트 포지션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부품 하나만 빼면 고스트 포지션을 없앨 수가 있는데 아 이런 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power reserve가 사십 시간, 요즘 시계 시장을 고려하면 짧은 편이죠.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현재 국내 출시 가격으로는 구십육만 오천 원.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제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시도해보기 힘든 그런 시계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근데 제가 실물도 보고 착용도 해보니까 미래가 좀 기대가 되는 마이크로 브랜드구나. 단점보다는 장점이 너무 많이 보이는 시계. 만약에 브랜드를 신경을 안 쓰고 괜찮은 오토매틱 럭셔리 스포츠 시계를 찾는다, 그렇다면 저는 추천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리뷰는 끝!